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칠월 십오일 오전 열 시부터 십육일 오후 여덟 시까지 포켓몬 슬립 콜라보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곧 출시된 신작 게임인 포켓몬 슬립과 푸고와 슬립을 동시에 연동할 수 있는 포켓몬고 플러스 플러스가 대상입니다. 포켓몬 슬립은 아침에 일어나는 게 기대되는 게임이라는 목표답게 수면 데이터를 활용하는 게임인데요. 수면 데이터를 기반으로 포켓몬들의 자는 모습을 수집하는 게 메인 콘텐츠인 것 같습니다. 포켓몬고 플러스 플러스는 육만 사천팔백 원에 판매 중이며 스탑과 몬스터볼을 자동으로 던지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기능은 기존의 개조풀이나 오토캐치류 기기에도 전부 달려있는 기능이지만 포고풀풀은 슈퍼볼이나 하이퍼볼을 던질 수 있습니다. 다만 이건 자동 포획은 못하고 몬이 감지되면 버튼을 눌러서 잡아야 돼요. 포켓몬 슬립에서는 굳이 폰을 만질 필요 없이 저 버튼을 자기 전에 누르고 일어날 때 누르는 것으로 수면 데이터 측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수면 데이터는 나중에 포켓몬고에서도 쓸 곳이 생긴다고 하네요. 저 같은 경우 핸드폰 못 볼 때나 오토캐치 연결해가지고 쓰기 때문에 슈퍼볼, 하이퍼볼 수동으로 던져야 되는 포고풀풀은 별다른 메리트가 없긴 한데 기존 포고풀이나 오토캐치가 없으신 분들이라면 구매해볼 만한 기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고풀풀과 포켓몬고를 연동하면 나이트캡 잠만보를 받을 수 있는 리서치를 준다고 하는데요. 이 리서치는 이벤트 리서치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 포고풀풀을 사서 연동하면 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야생 등장 포켓몬입니다. 프린, 케이시, 슬리프, 잠만보, 메리프, 깜지곰, 게올로, 우르, 운이 좋으면 목나와 자말라가 야생에서 등장하고요. 신규 포켓몬 자말라입니다. 모티브는 코알라, 항상 잔다는 컨셉에 맞게 본가 특성도 자면서 공격이 가능하다는 신기한 특성을 들고 있습니다. 물론 포고는 특성이 없어서 따로 보장받는 건 없고 능력치나 스킬도 어디다 쓸 수 있는 수준이 아니네요. 다음은 챙겨야 될 포켓몬 알아보겠습니다. 메리프입니다. 메가 진화하면 전기 일 순위가 되는 포켓몬이죠. 볼 때마다 스킬이 아쉬워가지고 상향 좀 해줬으면 하는 포켓몬이네요. 이십일 년도 울트라 언락 이후 이 년 만에 야생에 등장하는 우르입니다. 슈퍼 십이 위, 하이퍼 이십사 위에 위치하죠. 두 번 차기 받고 떡상했는데 여태 없어서 못 쓰던 포켓몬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마스터 프리미어에서 종종 보이는 잠만보, 평소엔 잘 안 풀기 때문에 구하기 힘들죠? 이번에 구해두세요. 이로치가 귀하다 보니 나올 때마다 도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별도 보정이 없기 때문에 기본 확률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케이씨도 풀리긴 하는데 굳이 대기머까지 받고 쓸 바에야 그냥 월말에 풀리는 메가라티를 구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보다가 어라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다시 봤는데 이거 이벤트 기간 이틀이 안됩니다. 열심히 잡아야겠네요. 레이드 등장 포켓몬으로는 일성에는 케이씨, 가라레아돈, 슬리퍼, 삼성은 냄새꽃, 잠만보, 델케티, 두루쿤이 등장하고 오성에는 레지에레키가, 메가레이드에는 메가번치코가 등장합니다. 쓸데도 없는데 이로치도 안 풀렸으니 엘리트 레이드 때 잡으신 분들은 그냥 패스하시면 되겠고, 약점도 땅타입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땅타입으로 열심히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클리어 계정 수는 엘리트로 나올 때보다 쉬워졌기 때문에 극한 조건 한 계정, 고인물 조건 두 계정, 초보 조건 세 개에서 다섯 계정 보시면 되겠고요. 백 개째 씨피는 날씨 버프가 없을 경우 천육백이, 비버프를 받게 될 경우 이천이입니다.
메가번치코의 경우 불로는 일 순위, 격투로는 이 순위이니 잡아두시면 좋고요. 다음 타자가 메가마기라스이니 잡아두시면 메가마기 레이드에도 쓸 수 있습니다. 간단한 메가질환은 아닌데다 약점 딜러들 화력이 좋기 때문에 난이도는 쉬운 편입니다. 약점은 물, 에스퍼, 땅, 비행의 네 가지이고 필요 인원은 한 계정에서 네 계정 정도 됩니다. 백 개째 씨피는 날씨 버프가 없을 경우 천육백이십칠, 맑음이나 구름 버프 받게 될 경우 이천삼십사입니다. 다음은 칠월 삼십일에 진행되는 발챙이 커뮤니티 데이인데요. 유출대로 발챙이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볼게요. 일단 이로치는 이렇게 생겼고, 강챙이는 카운터를, 왕구리는 냉동빔을 배웁니다. 왕구리는 별 의미가 없지만 강챙이는 하이퍼리그에서 쓸 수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슈퍼는 요가렘이 더 좋아가지고 설 자리가 없을 것 같고 평가가 좀 더 나오면 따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칠 주년 이벤트 오늘 오후 여덟 시까지니까 뮤 장기 리서치 아직 안 사신 분들은 사시면 좋고, 교환 관련 보너스도 사라지니 미리미리 교환해두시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다음주 스포트라이트 아워 뿔카노 나오니까 미리 준비해두시면 좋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